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막의 장미의 봄맞이 특가 세트 구성을 내놓으셨어요. 수입 창 종류들의 아이들인데요. 와, 세트 구성이 너무 좋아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봄맞이 창 특가고요. 샤론스톤, 솜니엄, 달샤벳, 블루사우루스, 첼로, 메비우스금, 달맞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선물 블랙 이글스는 선물이고요. 19만 2천원이에요. 네, 할인해서 15만원에 자, 이렇게 할인가로 자, 주셨어요. 자, 이 아이는 이렇게 해서 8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입니다. 자, 얼굴도 보여드릴게요. 와, 이 아이 샤론스톤이죠. 아주 건강해요. 뿌리 활착이 잘 돼서 이렇게 들어도 뿌리가 뽑아지지 않습니다. 자, 얼굴도 예쁘고 아주 건강하게 생긴 아이, 이렇게 10cm 가까이 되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송리엄입니다. 수입한 아이라서 뿌리가 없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와우, 뿌리 잘 내려주고 있죠. 자, 이렇게 뿌리 없는 아이들 한 달 정도 되면 뿌리가 이렇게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요. 다육이 전용 흙에다가 이렇게 올려주시면 자, 뿌리 잘 내려주는 그런 아이입니다. 10cm 되는 송리엄입니다. 이쪽에 있는 아이는 메비우스 금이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건강한 아이 들어도 뽑아지지 않아요. 자, 뿌리 활착 잘 된 아이입니다. 첼로가 들어가 있네요. 이 아이도 아주 건강해요. 이렇게 생겼어요. 뿌리 뽑아지지 않습니다. 와, 건강하죠. 사이즈는 이렇게 6cm 이렇게 되는 아이예요. 이 아이가 세트 구성에 들어가 있고요. 달 샤벳이 들어가 있어요. 이 아이도 뿌리가 없습니다. 뿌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죠. 와, 이렇게 생겼어요. 이쪽에 있는 아이 달맞이가 들어가 있네요. 이 아이 이렇게 생겼고요. 자, 뿌리 내릴 준비를 하고 있는 아이고요. 이쪽에 있는 이 아이는 와우, 너무 귀여워요. 이 아이 선물로 주시는 아이입니다. 이 뿌리 나오는 모습 좀 보세요. 와, 생명력이 너무 강해서 이렇게 뿌리 없어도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잎에 수분을 먹고 이렇게 뿌리를 잘 내려주는데요. 와, 아주 건강한 아이. 이쪽에 있는 이 아이도 이렇게 뿌리를 잘 내려주고 있습니다. 와, 블랙 사우루스입니다. 이렇게 해서 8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 구성이에요.
와, 예쁜 아이들을 모아 모아서 세트 구성을 해주셨는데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샤론스톤, 솜니엄, 달샤벳, 블루사우루스, 첼로, 메비우스금, 달맞이 이렇게 세트 구성에 들어가 있습니다. 15만원의 할인가 주시는 그런 가격이에요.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 자, 한번 품어보세요. 자, 이 아이도 똑같은 세트 구성이고요. 세트들이 똑같이 들어가 있는 그런 세트고요. 가격도 똑같고 다 이 세트가 8종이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도 얼굴 한번 보여드릴게요. 송리엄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뿌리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죠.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사이즈 10cm 되는 송리엄입니다. 달맞이가 들어가 있어요. 뿌리 잘 내려주고 있죠. 이렇게 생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달 샤벳이 들어가 있네요. 이 아이도 뿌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블루사우루스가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도 뿌리 잘 내려주고 있습니다. 첼로가 들어가 있습니다. 뿌리 활짝 잘 돼 있어요. 이렇게 들어도 뽑아지지 않아요. 이 아이 선물입니다. 너무 귀여워요. 와, 이 뿌리 나오는 모습 좀 보세요. 와, 생명력이 강한 아이들 이렇게 귀여워요. 꽃반지처럼 생겼네요. 자, 요런 아이들 한번 품어보세요. 여기에 있는 아이도 세트가 다 똑같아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샤론스톤, 솜니엄, 달샤벳, 블루사우루스, 첼로, 메비우스금, 달맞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블랙 이글스 선물입니다. 19만 2천원인데 15만원의 할인가에 자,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와, 뿌리 많이 나왔죠? 자, 이렇게 생긴 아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흙에다 이렇게 살짝 올려주세요. 자, 뿌리 내리지 않은 아이들은 이렇게 물 주시면 안 됩니다. 와, 이 아이 10cm 되는 아이예요. 샤론스톤입니다. 자, 메비우스 금 들어가 있어요. 이 아이도 뿌리 활착이 잘 됐어요. 뽑아지지 않습니다.
첼로가 들어가 있어요. 자, 세트 구성이 다 동일합니다. 크기도 다 똑같아요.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달샤벳이 들어가 있고요. 자, 밑에 이 색감도 아주 예쁘죠. 이렇게 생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는 자, 달맞이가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귀여운 아이 선물입니다. 이 아이. 와, 너무 귀여워요. 자, 이렇게 작은 아이들 자, 구매하셔서 다육이 한번 키워보세요. 자, 자라는 모습 보면 정말 즐겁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9만 2천원 하는 세트인데요. 15만원에 자, 할인가로 드립니다. 자, 블랙 이글스는 선물이고요. 자, 이쪽에 있는 아이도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송리엄이 들어가 있습니다. 뿌리 활짝 잘 돼 있죠. 이렇게 흙에다 올려주시면 됩니다. 와, 이 아이 사이즈도 보겠습니다. 10cm 되는 사이즈예요. 이 아이는 아가를 물고 있네요. 샤론스톤 뿌리 활짝 잘 된 아이, 이 아이는 아가를 물고 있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이 아이도 10cm 되는 사이즈예요. 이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메비우스 금입니다. 안 뽑아집니다. 아주 건강해요. 첼로가 들어가 있어요. 요 잎장 끝 좀 보세요. 와, 너무 건강하고 예뻐요. 빼쪽빼쪽한 아이 첼로입니다. 이렇게 뿌리가 잘 내렸어요. 여기는 지하철 3호선입니다. 지축역이고요. 양주 꽃 화훼단지 쪽으로 오시면 초입에 있습니다. 자, 이 아이도 뿌리 잘 내렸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달샤벳이 들어가 있어요. 이 아이도 뿌리 잘 내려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선물로 주시는, 와, 귀여워요. 이 뿌리 좀 보세요. 얼마나 생명력이 강한지. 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뵈어요.